자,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사십구 개를 추출을 했고 X바에 대해서 물어봤으니까 너희가 이제 X바에 대한 이제 정규분포는 이백오십에다가 이의 몇이 돼? 제곱 이렇게 지금 되는 거고, 자, 얘들아, X바가 몇 이상일 확률이야? K 이상이니까 우리는 Z가 케이 이백오십 나누기 이, 이거 이상일 확률이 몇보다 작거나 같아져야 돼? 영 점 영영육이보다 작거나 같아질 확률을 구하여라. 이렇게 너희가 지금 보는 거야. 여기까지 괜찮지? 그럼 이런 거는 너희가 아직은 조금 이제 애매한 친구들은 그래프를 먼저 좀 그려놓고서 표준 정규분포 곡선을 한번 그려놓는 거야. 이런 식으로 좀 그려놓고. 자, 딱 얘들아, 누구 이상의 면적이 딱 영 점 영영육이가 되려면 이 점 오보다 클 면적이 영 점 영영육이가 되는 거잖아. 그럼 너희가 여기에 딱 내가 이 점 오를 주게 되면 요만큼 면적이 정확하게 몇 나오는 거야? 영 점 영영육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근데 너희가 지금 같은 경우에 봐보자. 우리가 요 녀석보다 클 면적이 얘보다 어때야 돼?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잖아. 그럼 이게 하나의 Z값이지, 그치? 그럼 요 Z값이 이런 데 있어버리면 이 면적은 영 점 영영육이보다 크잖아. 그러니까 우리가 표준화한 요 Z값, 즉 몇인데 얘가 이분의 뭔데? 케이 이백오십이. 아니, 요게 이 점 오보다 어느 쪽에 있어야? 같거나 오른쪽에 있어야 그거 이상의 넓이가 영 점 영영육이보다 어떻게 돼서 작아지게 되는 거니까 요 값이 이 점 오보다 어떻다? 크거나 같다가 지금 되는 거 맞아. 그래서 너희가 이제 이분의 케이 이백오십이 이 점 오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해서 K 값이 이백오십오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야. 이런 그림까지 확실하게 좀 이해해줘야 돼.